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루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핫한 매물 준비해봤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지 않고 다들 좋아하시는 차량인데요. 왜냐? 실용적이면서 비엠더블유와 매치가 잘 되는 디자인을 다 담고 있는 차량입니다. 심지어 신혼부부, 뭐 레저 활동하시는 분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지티 차량으로 준비 한번 했습니다. 이제 그랜드 투어러의 약자인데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출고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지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도 없는 이 차량이 천 초중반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천삼백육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신차가는 무려 오천 중반대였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확한 명칭은 비엠더블유 삼 그란투리스모 삼이공 디 차량인데요. 이천 씨씨의 팔 단 미션으로 인해서 연비가 너무 좋아요. 공인 연비가 십육 킬로미터고요. 고속은 이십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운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신 것처럼 외장 컬러는 임페리얼 블루 컬러입니다. 햇빛을 받았을 때 아, 정말 시원한 느낌을 받지만 이 밤에 햇볕이 들지 않을 때는 어우, 블랙 색상의 차량이구나 할 정도로 투톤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 삼 그란투리스모라고 해서 삼 시리즈랑 길이 똑같은데 그냥 해치백 조금 올라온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전장이 이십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 사 점 팔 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실용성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외관부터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이 삼 지티만의 매력적인 라인을 보셨습니다. 뒤에 스포일러 올라오신 거 보셨죠? 전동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그릴, kidney 그릴과 이어져 있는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오지티랑은 살짝 다른 맛인데 오지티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이 kidney 그릴과 격차가 좀 벌어져 있어서 연식이 좀 돼 보입니다. 하지만 삼 지티만큼은 그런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보신 것처럼 kidney 그릴도 크롬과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 쪽 내려오시면 전방감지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자, 전면부는 뭐 다들 아시는 전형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스킵하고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갈게요.
자, 측면부 왔습니다. 휠 타이어부터 보여드릴게요. 십칠 인치 알루미늄 멀티스포크를 보실 수 있고요. 현재 휠 컨디션은 약간의 기스 정도는 보여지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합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전부 다 생산 주기가 똑같습니다. 이십이 년 삼십구째 주차 타이어로서 지금 타이어 잔여량은 팔, 구십 퍼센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일반 삼 시리즈는 사 점 육 미터예요. 이 삼 그란투리스모는 사 점 팔 미터로 인해서 매우 깁니다. 영상 보시는 그대로인데요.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휀다 쪽 포인트를 설명드릴게요. 지금 블랙 포인트로 되어 있는 에어 덕트로 인해서 이 비엠의 맛을 정말 에어로한 디자인을 잘 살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도 봤으니까 후면부도 살펴볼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거는 이 스포일러와 이 C필러부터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해치백이라고 하면은 뒤에가 그냥 뚝 떨어지는 되게 조그만한 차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중형 해치백이고요. 그리고 라인 자체가 차원이 다르다고 말씀드릴게요. 약간 보급형 파나메라 느낌의 라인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현재 스포일러는 전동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 공기저항에 충분히 도움이 되면서 연비 효율까지도 상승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외관적으로 감성 마력이 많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테일 램프 보시면 두 줄의 엘이디 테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일반 삼 시리즈와는 조금 다르게 이 부분이 좀 더 동고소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솔직히 십오 년형의 십이만 탄 완전 무사고 중형 지티 차량을 천삼백육십만 원에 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살 수 있는 금액에 다른 차를 대응해 본다고 하면은 생각이 많이 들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얘가 압도적으로 메리트가 있다는 걸 증명한 거고요. 이어서 트렁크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에 전동 트렁크에 전동 스포일러에 헤드업까지 진짜 수많은 옵션이 담겨 있는데 천초반이면은 마지막 내연을 이걸로 끝내보는 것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시면 너무 넓어요. 이게 위에 공간이 제한이 크게 없다 보니까 많은 짐을 수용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 양옆에 레버가 있어요. 레버를 당기게 되면은 굳이 앞으로 가지 않고 완벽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긴 짐을 싣거나, 제가 레저 말씀드렸죠. 낚시나 캠핑 즐길 때 도구가 웬만한 건 다 들어가요. 그리고 간단한 차크니까지도 가능하다는 매력 포인트가 또 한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삼 그란투리스모 차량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일반 삼 시리즈보다 훨씬 큰 게 확 와닿아요. 이 삼이공 디 투어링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조그마한 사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얘랑 완전 다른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지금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는 차량들은 다 frameless 도어죠. 요 삼 지티도 frameless 도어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하나 말씀 못 드렸는데 외관 집중하셨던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kidney 그릴 그 테두리를 제외하고는 측면이나 후면에서 크롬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멋있는 포스가 느껴지지 않았나 싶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스타트 버튼과 오토 스탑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도 옛날에 에프 삼십 바디 삼이공 디 모델을 탔었는데 어, 관리가 좀 잘 되어 있었는지 지금 진동 같은 경우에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도 디젤음은 들려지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현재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정확한 키로수 십이만 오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자, 지금 엠 오십 디 코딩을 해놔가지고 이 계기판에서도 드레스업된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위쪽 잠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마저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한번 보시면은 이 삼 시리즈 핸들은 이 가죽이 워낙 하드하다 보니까 손상이 잘 안 돼요. 그치만 좀 더 소프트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커버를 씌워 놓으셨다고 했고요. 이어서 보신 것처럼 양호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보시면은 밋밋하지 않습니다. 일반 삼 시리즈는 그냥 방패만 달려있지만 크롬 포인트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핸즈 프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좌측으로 오시면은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 시크릿 포켓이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오시면 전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제가 말씀드린 전동 스포일러는 여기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뿐만이 아니라 운전석에는 메모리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실게요. 자, 현재 정품 디스플레이고요. 이어서 순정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장애물 표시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 물체가 가까워지면 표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지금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컵홀더 두 개와 그 하단부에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구형 다이얼이 아닌 페리된 큼지막한 조그 셔틀 다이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센터 fascia부터 요 armrest까지 지저분하지 않게 심플하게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왜 BMW 플래그십이 아니면 왜 핸드 사이드냐 라고 많은 질문을 주시는데요. 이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위해서 핸드 사이드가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rmrest는 협소한 공간 보여주고 있지만 유에스비 포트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위쪽 오시면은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에 보여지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지금 엄청 밝은 은색깔이 아닌 약간 다크 그레이 빛이 돌면서 좀 더 모던한 느낌 볼 수 있었고요. 자, 이어서 썬루프까지 정상작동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썬팅이 엄청 짙게 돼 있어요. 거의 오 퍼센트로 시공이 된 걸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파노라마 썬루프 반응 속도가 엄청 빨랐습니다. 지금까지 일 열 봤고요. 이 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일반 삼 시리즈 진짜 저리 가랍니다. 전장이 이십 센티미터가 더 긴 만큼이나 legroom이 엄청 많이 남습니다. 지금 제 포지션 그대로 냅뒀어요. 저 뒤로 누워 타는 경향이 있어서 좀 뒤에 타시는 분들이 불편해할 정도로 많이 당겨 놓는데, 보신 것처럼 여유 공간 충분히 보였고요. 헤드룸도 한 번 더 전고가 뻗어 있기 때문에 불편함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어 벤트는 이쪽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armrest에는 이렇게 컵 홀더 두 개와 수납 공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 지티 봤습니다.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유압식으로 개방할 수 있고요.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 소리 진짜 좋네요. 왜 안에서 진동이 많이 없었는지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컨디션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천삼백육십만 원에 십오 년형 수입 중형 해치백 알아보신다고 하면은 대응은 이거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의 김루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